독감 바이러스 노출되는 의외의 장소라고? 화면을 두 번 누르시고 부자 되세요. A형 독감은 감기보다 전염성이 강하고 일, 이 주 정도 심한 증상이 지속되어 육체적인 통증과 피로감은 상당합니다. 근육통과 관절통, 심한 두통이 동반되며 갑작스럽게 고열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무서운 독감, 감염되는 의외의 장소 다들 알고 계셨나요? 바로 헬스장입니다. 감염자가 방문할 경우 운동 시 숨 쉴 때 바이러스가 포함된 비말이 공기 중에 퍼지는데 헬스장이 지하에 있을 경우 환기가 더욱더 쉽지 않아 바이러스들이 밀폐된 공간에 머물게 되어 쉽게 노출되며 바이러스가 묻은 헬스 기구들을 접촉하여 감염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감기나 독감이 쉽게 전염되는 시기에는 마스크를 착용하여 방문하고 손을 자주 씻는 습관을 들여봅시다.